자, 새해가 바뀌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첫 수업인 것 같아. 뭐 일월 일일 내가 하루 쉬고 오늘 일월 이일 어, 민지가 내하고 오늘 첫 수업이다. 물론 직접 대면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동영상으로 같이 만나게 되는 것은 학생 중에서는 올해 첫 학생이다 라는 것을 한번 좀 강조를 하고 싶고, 뭐 의미를 부여를 하는 거야. 음. 그리고 이제 진정코 수험생이다, 그지? 어, 고삼이 됐다. 벌써 고삼이 된 거야. 음. 그 얘기를 꺼내는 거는 마음가짐을 좀 달리하자. 민지가 그동안 잘 했겠지만, 어, 그리고 잘한 학생으로 내가 알고 있어. 잘했겠지만 그래도 고삼이니 마음가짐 좀 새로 하는 게 좋지 않겠나 싶어서 한번 언급을 한 거고, 그리고 사람이 좀 계획을 짜서, 뭐 그동안도 계획을 짜서 공부를 했지는 모르겠지만 시험 기간이 아니더라도 이제 월 단위 또는 주 단위, 월 단위가 있으면 주 단위가 있겠지. 월 단위가 있으면 주 단위, 주 단위가 있으면 일 단위가 있을 거라고. 그런 식으로 계획을 좀 짜서 공부를 하면 좋지 않겠나 싶어. 왜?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 나태해지고 하기 싫어질 때가 있을 거야. 그럴 때 한번 내가 계획을 짠다든지 아니면 계획 짠 거를 다시 한번 살펴보고, 아, 내가 오늘 이 부분을 했어야 되는구나 하고 자기 스스로가 어떻게 채찍질을 하면서 해야 된다는 거야. 그 이유는 사람이 나태해져. 아, 이거 내일 해도 되지 않겠니? 맞잖아. 오늘 안 풀고 내일 해도 돼. 역시 이 동영상도 마찬가지야. 내가 오늘 바라고 촬영을 했지만 민지가 에이, 내일 뭐지 뭐 해도 된단 말이지. 왜? 내일 별일 없으면. 그러나 우리가 계획을 짜서 공부를 하면 어, 내일 할 일이 또 있는 거야. 그럼 이것을 내일 할 수가 없는 거 아니야? 어, 그런 식으로 좀 계획을 짜서 잘 마무리하면 뭐 올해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근데 성실하게 한 친구들은 뭐 배신하지 않는 것 같아. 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성실한 친구들은 배신하지 않는다. 누가 뭐 신이 있다면 신이겠지. 어, 배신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성실하게 한 해 또 잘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일단 각설하고 다음에 대면 수업하면서 이런 얘기들을 좀 더 수업하기로 하고, 아, 얘기하기로 하고, 다음 주부터 내가 대면하지 않겠나 싶다. 만약에 큰 정부 정책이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면 다음 주부터는 대면에 대, 대면 수업을 해도 되지 않을까 싶고, 왜? 민지하고 나하고는 일 대일 수업이니까 오더라도 전에처럼 옆에 앉아서 판 이렇게 수업하지 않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띄어서, 즉 지금처럼 내가 화이트보드에 민지를 앉혀놓고 수업할 테니까 역시 민지랑 나랑 거리를 두면서 수업할 거야. 어, 그러니까 크게 문제 없지 않겠나 싶다. 그지? 어, 민지 떨어져서 수업을 하는 거야. 그런 식으로 수업 방향을 좀 잡아볼 생각입니다. 그거는 조금 더 고민했다가 뭐 일요일이나 뭐 월요일쯤에 다시 한번 내가 전달을 할게. 오늘 수업하자. 자, 여기 화이트보드에 적어놓은 거 있는 저번에 중복조합을 했다. 중복조합. 중복조합에서 우리가 글로 되어 있는 것들, 글로 되어 있는 것들을 이렇게 어떻게 에이비씨로 두면서 풀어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중복조합은. 그래서 중복조합은 엔에이치알, 엔에이치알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는데, 그거 선택당하는 거 선택하면서 그거 하지 말자고. 어떻게 하자고? 이런 식으로 선택 당하는 수 A, B, C 선택하는 개수 몇, 몇 개 선택하냐 이런 거. 이를테면 이런 거 있었지. 사과, 배, 귤 합쳐서 열두 개를 구입해야 된다. 그러면 사과, 배, 귤 이렇게 적어. 그지? 선택 당하는 거. 그래서 요거 갖고 풀자고. 요 부분이 뭐다? N. 요 뒤에 있는 십이가 R. 그래서 삼 에이치 십이로 문제를 풀었단 말이야. 이게 전부 다 글로 되어 있는 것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자는 거야. 그지? 그리고 여기서 특징은 이걸 풀기 위해서는 A, B, C가 뭐다? 영을 포함한 영 이상의 정수였다. 영이 반드시 포함돼. 영이 안 들어가면 어떻게 했다? 우리가 조금씩 변형을 했지. 그 부분은 오늘은 좀 요령 있게 풀어보자 라는 뜻으로 적어놨는데 보자. 음. 일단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십이다. 저번에 복습하면서 좀 이어서 갑니다. 요령도 할 겸. 일단 여기 어떻게 된다? 영이 다 포함되니까 삼 에이치 십이, H 계산 어떻게 한다? 두 개 더해서 일 뺀다. 십에서 일 빼면 십사. 십사 에이치 십이. 그지? 요거는 십, 아이고, 왜 H야? 다시 미안. 그리고 중복순열도 그렇고 중복조합도 그렇고 이게 더 작아도 상관없어. 왜? 중복해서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 P라든지 C는 이게 반드시 크거나 같아야 되지. 이거보다. 왜? 열 개에서 열다섯 개를 줄 세울 수는 없잖아. 그래서 커야 되는데 중복은 얘가 작아도 상관은 없다는 거 알고 어떻게 한다고? 더하면 십오인데 거기다 일을 뺀다. 십오 빼기 일, 십사지. 십사 씨에 그대로 십이. 요렇게 풀어도 되고 십사 씨의 조합의 성질에 의해서 조합의 성질 십사 빼기 십이, 이. 그렇게 풀어도 상관없지. 자, 여기서 이제 영일 때는 그렇게 되는데 아닐 때는 어떻게 하냐. 이제 요거 어 일보다 크니까 A를 A 다시 더하기 일을 해서 A 다시는 영보다 크다. 그러니까 영이 되네 해서 풀었지만 저번 시간에는 원리를 가르쳐 주려고 내가 했고 이제 요령으로 가자. 자, 이런 건 어떻게 하자. 원래는 영부터인데 어 일부터네. 그 영이 하나 빠졌네. 하나 빠졌습니다. 여기서도 영이 빠졌네. 두 개 빠졌습니다. 여기서도 영이 빠졌네. 세 개 빠졌습니다. 세 개를 빼. 그럼 A 다시 B 다시 C 다시 세 개를 뺀 거 구. 그래서 삼 에이치 구 이렇게 풀자, 그지? 그럼 요거는 영이 빠졌네. 한 개 빠졌다. 뭐 빠졌다? 영하고 일 두 개 빠졌다. 뭐 빠졌다? 영, 일, 이, 삼, 네 개 빠졌다. 그래서 총 일곱 개 빠졌네. A 다시 B 다시 C 다시 일곱 개 빠졌다. 오, 삼 에이치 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어, 다시 한번. 영 빠졌다 한 개, 영, 일 두 개 빠졌다. 영, 일, 이, 삼, 네 개 빠졌다. 총 네 개, 두 개, 한 개. 총 일곱 개 빠졌네. 일곱 개 빼서 풀면 되겠다. 대신 다른 의미니까 다시로 붙이면 되겠죠. 어, 그렇게 요령 있게. 자, 여기부터는 이제 요령이 아니고 저번 시간 배운 것을 원리를 알면서 해야 돼. 이런 것들은 요령을 하면 되는데 지금은 뭐냐?
A, B, C가 홀수래, 홀수. 아하, 홀수로 하면 홀수. 그러면 이 순서 만드는데 어떻게? 뭐 이, 오, 오 다 더하면 십이지? 그런 게 이제 이렇게 되는데 십사 씨에이인데, 어? 사 번 같은 경우는 홀수를 했으니까 이 이런 거 안 된단 말이지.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오늘 이런 걸 배우는 거야. 홀수라고 했으니까 홀수로 만들어. 대신 영이 포함되는 홀수. 어떤, 무슨 얘기냐? A가 홀수가 되려면 이의 배수에다가 일을 더하면 홀수 되지, 그지? A라는 애는 홀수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수에다가 이를 곱하고 일 더하면 홀수가 되겠지. 그런데 일을 더해도 홀수가 되고 빼기 일을 해도 홀수 되지, 그지? 이의 배수에다가 빼기 일을 해도. 그런데 이걸 해야 되느냐 더하기를 해야 되느냐? 이거 하면 안 돼. 왜? A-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을 때 영을 넣게 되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지. 마이너스 일은 홀수가 아니란 말이야. 반드시 영을 또 포함해야 되니까. 그래서 더하기 일을 해야 된다. 홀수에서. 그래서 A-는 영보다 크다. 영을 포함하죠. 영을 넣으면 일이 되니까 그렇지. 그래서 더하기 일을 해야 된다. 그럼 B도 마찬가지겠네. B도 이 비 다시 더하기 일. B-는 영보다 크다. 그렇게 하면 되고, C도 이 씨 다시 더하기 일, C-도 영보다 크다. 왜? 영을 넣더라도 홀수가 되니까. 그렇게 바꾸자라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대입을 하면 이 에이 다시 더하기 일. 왜? A 자리에 어. 이 비 다시 더하기 일, 이 씨 다시 더하기 일은 십이. 일 넘어가면 이 에이 다시, 이 비 다시, 이 씨 다시는 넘어가니까 구가 되네. 그 다음에 이로 나눈다. 어, 이로 나누면 떨어져야 된다. 아, 문제가 잘못됐다. 그지? 아, 요거는 에이 참. 그럼 요걸 바꾸면 되죠. 이렇게. 문제 바꿀게. Example 하자. Example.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십삼에서 이렇게 하자. A, B, C 홀수 순서상. 음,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지? 오케이. 자, 그러면 십삼 빼면 십, 이로 다 나누면 A 다시 B 다시 C 다시는 얼마다? 오. 그래, 이제 다 됐어. 이게 여기 포함되니까 삼 에이치 오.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였다? 여기에 홀수에서 이 에이 다시 빼기 일은 안 된다는 거. 왜? 이게 영이 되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니까. 그래서 더하기 일로 두고 문제를 풀어야 된다. 되겠니? 오케이. 어, 이제 짝수를 해야 되는데 지워도 괜찮겠지? 어차피 동영상이 찍혀 있으니까. 이번에는 저걸 할까? 십이에서 짝수.
순서상 개수. 짝수가 돼야 된다네. 저 무슨 얘기냐? 이, 육, 사, 이, 육, 사 다 하다 보면 십이면서 다 짝수 되지. 그런 게 몇 개냐 이런 얘기야. 그게 아까 푸는 거하고 똑같은데 여기서도 조금 주의할 게 있다 이거야. A를 짝수니까 이 에이 다시 이러면 될까 안 될까? 감을 잡았는지 모르겠다. 안 돼. 왜? 짝수는 맞는데 A 다시가 영보다 크다. 반드시 영을 포함해야 되니까 영을 넣으면 뭐가 나와? 영이잖아. 영은 짝수가 아니잖아. 짝수는 뭐부터? 이부터잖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에 더하기 이를 하면 돼. 왜? 짝수에다가 이를 더해도 짝수가 되지? 그러면서 A 다시는 양수다. 아, 영보다 크다 하면 영을 넣어도 짝수가 되잖아. 그래서 짝수일 때는 보통 우리가 이렇게 나타내는 게 짝수지만 이 문제에서만큼은 이렇게 변형을 해야 된다. 중요하겠죠? B는 이 비 다시 더하기 이. B도 영보다 크나 같고 C도, C 다시도 영보다 크나 같고 적어주면 좋겠지. 그래서 이 에이 다시 이, 이 비 다시 더하기 이, B 자리 이 씨 다시 이, C 자리 씨비 빼면 이 에이 다시 이 비 다시 이 씨 다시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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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항하면 육, A 다시 B 다시 C 다시는 삼, 삼 에이치 삼. 한번 해볼까? 빼면 오 씨의 삼. 그렇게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해야 되겠다. 촬영되고 있나? 오케이, 촬영되고 있네. 음. 또 이어서 가자. 자, 이번에는 X, Y, Z를 더했더니 이번에는 삼이 아니고 삼 이하가 돼야 된다. 그러면서 X, Y, Z는 영 이상의 정수다라고 했다. X, Y, Z가 영 이상의 정수야. 음. 자, 그러면 문제가 이뤄진 것처럼 십이다 이렇게 정해줘야 되는데 삼 이하래. 그럼 방법 없어. 하나하나씩 해. 첫째, X, Y, Z를 더했는 게 삼이 돼도 되고, 그렇죠? 뭐 둘째, X, Y, Z를 더해도 얼마? 이가 돼도 되고, 셋째, X 다 해야 돼. 일이 돼도 되고, 넷째, X, Y, Z 더하면 영이 돼도 되겠다. 그렇죠? 어. 어, 이렇게 십이 하면 어떻게 합니까? 물론 낼 수도 있겠지만 안 내지. 왜 학생들 골탕 먹이는 방법밖에 안 돼. 그래 되면, 그지? 어, 그렇게는 안 낼 거니까. 뭐 내면 아마 이제 파스칼 정리를 이용해서 푸는 방법도 있을 거야. 그게 나오면 그렇게 해보기로 하고, 그렇지 않는 이상은 뭐 간략하게 몇 개 정도만 풀 수 있게 한다. 그래, 오케이. 음. 지금 문자가 좀 끊어질 것 같긴 한데, 자, 그렇게 하면 돼. 삼 이하를 했으니까 삼이 될 때, 이가 될 때, 일이 될 때, 영이 될 때. 자, 그냥 풀면 돼. 앞에서 삼 에이치 삼, 그렇지? 오 씨의 삼, 십, 삼 에이치 이, 사 씨의 이, 맞지? 사, 삼, 이로 나누면 육. 오케이. 삼 에이치 일, 그러면 삼 씨의 일, 삼. 이거 한 가지인데 왜 그렇지?
삼 에이치 일 빼서 일. 어, 일이 되는 겁니다. 일, 영, 영, 맞네. 세 가지. 그 다음에 삼 에이치 영. 그렇지. 더해서 빼기 이 씨의 영. 당연히 일. 왜, 왜 일입니까? 영 되는 경우는 영, 영, 영 한 가지밖에 없잖아. 어, 그래서 이거를 다 더하면 답이 되겠죠. 답은 이십까지가 되겠다. 그렇게. 자, 백사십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그러니까 잘 들어도 백사십이 번 굉장히 좀 어렵다. 음, 오케이. 자, 이번에는 뭐 빼기도 있다, 그지? 그리고 이 수가 아까는 뭐 어떻게 뭐 양수도 있지 음수도 있어, 그지? 음수 마이너스 오보다 커야 되고 마이너스 오보다 커야 되고 좀 바꿔볼까? 어, 뭐 마이너스 에이 오라 하자 그래. 이게 백사십이 번 문제하고 비슷하다 해서 백사십이로 적었는데 바꾸자. 다르니까 이엑스를 할게. 백사십이 번 문제는 더 쉬워. 이거보다 이게 더 어려운 거야. 자, 어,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우리가 이 문제의 순서상을, 순서상을 구하기 위해서는 영을 포함한 양의 정수는 말이야. 음수는 안 돼. 그럼 어떻게 하느냐? 변형을 하는데 잘 봅니다. A 다시, 어, A를 어떻게 보면 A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했으니까 A 다시 빼기 오 해주면 돼. 그리고 A 다시는 양수다. 그럼 봐봐. 얘가 양수니까 영을 넣으면 마이너스 오지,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사지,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삼이지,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네. 그렇죠? 여기 있는 숫자로 생각하면 돼. 그럼 B는 역시 B 다시 빼기 오, B 다시는 양수다. 그래주면 되지. 만약에 마이너스 오고 마이너스 사다. 그럼 마이너스 사로 하면 돼. 상관없지. 자, 이제 여기가 문제야. 이번에는 이상이 아니고 일보다 작대. 일보다 작대. 그때는 여기에 마이너스 돼 있어. 그 이유가 좀 이따 있어. 보자. 일보다 작아야 된대. 그럼 어떻게 고치느냐? C는 여기다가 지금은 숫자가 뒤에 있단 말이야. 일을 먼저 써. 일 빼기 C 다시 이렇게 C 다시는 양수다. 숫자를 이거는 우리 숫자를 뒤에 먼저 뒤에 쓰잖아. <clears throat> 그래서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했으니까 A 다시에서 마이너스 오 놓고 어떤 수가 크다 해주면 된단 말이야. <coughs> 미안. 아침이 좀 그렇네. 자, 이 부분은 일보다 작다 할 때 일을 먼저 쓰고 빼기 C 다시. 봐봐 어떻게 되는지. C 다시가 우리가 왜 이 순서상을 풀기 위해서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정수잖아. 그지? 양의 정수. 그래서 봐봐 일 빼기 C 다시. C 다시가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 영을 넣으면 일, 일을 넣으면 일 빼기 일, 영이지. 이를 넣으면 일 빼기 마이너스 일이지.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이지. 즉 어떻게 일보다 작은 수가, 작은 수가 나오죠. 어. 반드시 이렇게 고쳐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삼 에이치 일처럼 풀려고 하면 어떻게 된다? 이런 수들이 영 이상의 양의 정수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고치는 거야. 이해가 되지? 이제 이걸 넣으면 돼. A 다시 빼기 오 아이고. B 다시 빼기 오 빼기 오 봐봐. 가로 일 빼기 C 다시는 사. 그럼 A 다시 B 다시 더하기 여기 뭐가 된다? 더하기 C 다시 사. 그래서 여기가 빼기가 되는 이유가 이 부분에서 분배 붙여하면서 뭐가 된다? 더하기로 바뀌니까 이런 모양들이 나온다 이런 얘기야. 어. A 다시 B 다시 C 다시는 마이너스 해서 십일이니까 십오가 되겠네. 그래서 답은 삼 에이치 십오가 되겠다. 이해가 됩니까? 어. 이 부분 한번 좀 한 번에 이해가 안 되면 한번 두 번 정도 다시 들어봐봐. 왜 이렇게 되는지. 어. 굉장히 중요하다. 특히 이 부분. 뭐 이 부분 그게 조금 다르단 말이지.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이런 것들이 교과서나 이런 데도 있을 겁니다. 네.